자, 18학년도 6월 가형 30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자, 이 문제는 뭐 그렇게 난이도가 막 높진 않고 이제 배워야 될 좋은 포인트가 있어서 좀 얘기를 해보자. 자, 그래프가 있을 때 그래프가 점대칭 함수인 경우에, 자, 점대칭인 경우에 이 친구의 뭐? 이 친구의 정적분 내지는 이제 넓이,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점대칭 함수니까 이렇게 점대칭으로 준 경우는 당연히 직접 계산이겠어? 아니면 뭔가 포인트를 잡아서 단순 계산으로 바꾸겠어?
포인트에서.
단순 계산으로 바꾸겠죠.
네.
자, 점대칭 함수 대표적인 거 뭐 3차 한번 그려볼까? 자, 요거에 대해서 지금 점대칭이 된다는 거지.
네. 네.
자, 그럼 점대칭이 됐을 때, 자, 한번 보자. 여기 A부터 자, 우리 B까지라고 한번 보자. 아, 근데 이제 높이를 똑같이 해놓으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로 A로 하고, 오케이?
네.
이 친구를 이제 B로 한번 해보자고. 당연히 A랑 B의 중점은 여기겠지.
네.
그쵸? 여기 2분의 A 플러스 B. 여기가 이제 점대칭의 중심일 점이 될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X축 뭐 이쯤에 그릴까요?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을 해라. 문제에서 이렇게 줬단 말이야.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여기 요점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요점 있죠?
네.
이 두 점을 뭘 하는 거야? 자, 잇는 거예요, 이렇게. Understand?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었을 때 이제 드는 느낌은 바로 이거지. 지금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지금 선생님이 색칠하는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색칠하는 이 친구가 넓이가 어떻겠어?
같겠죠.
같겠지. 그럼 이렇게 떠다가 이렇게 부을 수 있어, 없어?
있어.
어떻게 부어? 이게 액체가 아닌데. 그치? 이렇게 잘라다가 끼울 수는 있겠지.
아, 예.
<laughs> 자, 미안해, 꼬장 부려서. 자, 아무튼 지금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됐죠?
네.
자, 그럼 일단은 이게 순식간에 어떻게 바뀌냐면, 지금 잘 봐봐. 이게 색깔로 표현해야 되는데, 이제 요렇게 하는 무슨 리꼴?
사다리꼴.
사다리꼴로. 사다리꼴로 바뀌는 거예요. 1차적으로.
네.
띵띵띵띵. 그쵸? 자, 근데 이 상태에서 사다리꼴로 계산해도 물론 돼요.
네.
되는데, 자, 여기서 좀만 더 생각해보자. 그럼 이제 이 점을 기준으로, 응?
네.
요거랑 지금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그린 요만큼의 높이랑 X축이랑 이제 요걸 지나면서 X축이랑 평행을 이렇게 딱 자를 수 있겠죠.
네.
그럼 선생님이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이 동글뱅이랑 여기 동글뱅이는 어떨까?
똑같.
똑같겠지?
네.
그러면 얘를 갖다 여기다 딱 끼워 넣으면 이건 이제 사다리꼴이 아니라 무슨 사각형?
직사각형.
죄송각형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잖아.
네.
직사각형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직사각형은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돼? 이제 b-a 곱하기 f의 2분의 a 플러스 b 뭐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얘를 센터값 m이라고 하면 fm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무리할 수가 있거든. 자, 여기 직사각형 보이지? 직사각형. 그치?
네.
직사각형 보이는데, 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봐봐. 자, 우리가 잘 봐봐. 여기를 대칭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요 직사각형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뚝 잘라다가 이 친구를 휘루룩 해서 여기 탁 붙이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
네. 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어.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네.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무슨 동?
합동.
신동 아니겠죠. 합동이겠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아, 미안해. 오늘 자꾸 자꾸 던지고 싶네 뭔가를. 자, 그래서 이렇게 A부터 B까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무슨 각형까지, 직각삼각형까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점대칭 함수를 예를 들면 A부터 B까지 당연히 A의 B의 중심에는 점대칭의 x값이 있어야 돼. 자, 이렇게 해서 fx, dx 우리가 이걸 계산한다고 치면 우리는 얘를 계산하는 방법이 첫 번째 당연히 이제 사다리꼴, 그쵸?
네.
두 번째 뭐예요? 죄송각형, 그쵸? 직사각형. 세 번째 뭐예요? 직각 삼각형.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할 수가 있고, 어떻게 하는지 각각의 원리를 잘 봐둬야 돼. 또 어떤 애들 막 직각삼각형 하는데 뭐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이어가지고 이상한데 하지 말겠지? 정확하게 보고 알겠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이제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뭐가 쉬운지 이제 택해가지고 우리가 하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런 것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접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이런 경우 있죠. 자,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우리가 적분을 하자고 하냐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해서 툭툭툭툭 이렇게 해서 쓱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여기까지를 딱 적분하자고 했다고 해봐.
네. 네.
응? 자, 여기서부터 A부터 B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자고 했다고 해보세요. 오케이? 그럴 수 있겠지.
네.
그러면 지금 요 점과 요 점은 서로 무슨 층이겠어?
대칭.
점대칭이겠지. 요거에 대해서.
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됐죠? 그러면 이 친구는 이제 원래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적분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이제 여기에다가 요만큼이겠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이 친구를 이제 어떻게 원래는 처리해야 돼? 이렇게 싹 자른 다음에 얘를 갖다 여기다가 꽂아 넣게 되면 정확하게 뭐가 됩니까?
직사.
직사각형이 된다는 거지. 이해가 되니?
네.
직사각형이 되는데 잘 봐봐. 어차피 여기랑 여기랑 높이가 똑같을 거 아니야. 맞잖아.
네.
여기랑 여기랑 점대칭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이렇게 이었을 때 이거를 요렇게 직사각형으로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있지. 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으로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있다는 거야.
네.
다 된다는 거야. 다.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야. 얘랑 같은 원리거든. 그랬을 때 이렇게 돼 있을 때 점대칭의 중심에 대해서 여기 양쪽 끝점이 딱 주어져 있고 접하면 너무 좋지.
네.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 만들어도 되고 직각삼각형 만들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사각형 만들어도 된다. 근데 이 중에서 좀 제일 개인적으로 많이 쓰는 건 뭐냐면 이거에다가 요 함수값 곱하는 게 제일 많이 쓰여요. 왜냐면 헷갈리게 나왔을 때 이게 짱이거든. 그러니까 구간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를 곱하기 구간의 가운데 값의 함수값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플러스 마이너스인지는 바로 파악되잖아.
네.
x축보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겠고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겠지.
네.
그냥 그것만 생각하라고. 뭘 어디에 끼워 넣는다는 개념으로 가잖아? 그럼 생각보다 갑자기 어 뭐야 이거 머릿속에 연상이 안 되는데? 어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되는 경우 되게 많아요.
네.
아셨죠?
네.
그래서 이제 점대칭 함수는 기본적으로 뭐뭐뭐가 생긴다?
사다리꼴
또는
직사각형 직각삼각형.
그렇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요런 우리가 배경 지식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볼 거예요. 오케이?
네.
자, 동의?
네.
자, 동의. 보감 한번 해줘야지. 선생님 오늘 왜 이러시나요? 적당히 하시죠. 선 넘네 이렇게 하면서, 그지? 자, 한번 봅시다. 자, 처음에 우리가 fx는 자, 뭐라고 쓸 수 있어? ln의 x 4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빼기 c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요 그래프에 대해서, 저 fx 그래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보자. 첫 번째는 무슨 얘기할 수 있냐면 이 친구가 눈에 들어오지. 지금 이게 합성함수 형태니까 얘는 극점이 없고 얘는 극점이 얼마?
네.
3초? 2초?
극점이
1초? 땡. 자, x는 0에서 생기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무슨 함수예요?
네. 증가함수.
아, 왜 그러는 거야?
로그 로그 함수.
어? 아니, 이 친구. 요만큼.
아, 예. 사차함수.
그건 당연하고. 응? 왜 그래? 우리 아는 얘기 하자고. 그래프의 개형 따지려고 하는 거잖아. 무슨 함수야? 우함수잖아.
아, 예.
어? 우함수. 자, 그럼 일반 함수에다가 우함수 합성했어. 어떻게 돼?
우함수.
우함수 되잖아. 실제로 궁금하면 해봐. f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fx 두 개 같아 달라?
같죠.
넣었지 방금? 그냥 대답한 게 아니고, 그치?
네. 네. 예.
그래서 무슨 함수다? 우함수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이 조건을 한번 봅시다. 자, 이 조건 보여요?
네.
자, 보일 거야, 그치? 자, 조건을 관찰을 해보니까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저 gx라고 하는 건 그냥 함수예요, 함수. 그치?
네.
우리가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저렇게 구간 중에 x가 들어있으면 이 부정적분 자체를 무슨 수로 보자? 함수로 보자라고 하는 얘기 많이 했었죠. 저것도 일종의 함수라고. 예를 들면 ft가 이렇게 있을 때 a가 여기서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뭘 인풋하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함수값이 다 생기지.
네.
그치? 그러니까 인풋과 아웃풋의 관계가 생기면 이거 자체가 무슨 수니까? 함수니까 우리가 저 gx를 함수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충분히. 이해돼?
네.
근데 특별히 얘와 얘의 관계를 보자면 이 ft라고 하는 건 누구의 도함수야?
GX.
그래, gx의 도함수야. 잘 모르겠으면 이거는 지금 미분적분 다시 공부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쟤를 미분했을 때 우변이 fx 된다는 건 당연히 알아야만 해.
네.
그러니까 g'x가 fx 되니까 fx는 ft라고 하는 거, 저거 뭐 물론 t긴 하지만 쟤는 지금 누구의 도함수다?
GX.
Gx의 도함수라는 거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 gx의 도함수니까 gx의 도함수인 fx가 우함수면 gx는 무슨 함수야? 자, 이거 저기 그 공부 열심히 했는지 보자. 자, 봐봐. 내가 이렇게 그냥 간단히 해줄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h''이 우함수면 h는 무슨 함수예요?
기함수.
공부 열심히 안 하셨군요. 공부 열심히 하신다.
H 프라임이 우함수.
공부 열심히 하신다고 하셨는데. 머릿속으로 얼른 생각해 보는 거야. 얼른. 잘 봐봐.
네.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러면 여기에 그 기울기 변화랑, 그치?
네.
그러니까 뭐 5, 4, 3, 2, 1, 0, 아니 0이 아니라 1, 2, 3, 4, 5 미분계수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잖아.
네.
가팔랐다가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렇게 가팔른.
점대칭.
그래, 점대칭이지. 기함수가 아니고.
아,
그럼 왜 이게 기함수라고 안 하고, 기함수라고 왜 안 하고 기함수 전체를 그러니까 기함수도 그 중에 하나잖아. 누구 중에 하나? 점대칭 중에 하나잖아. 왜 그러냐면 생각해봐. 얘를 적분하면 뒤에 무슨 뭐가 붙어?
아, 네.
플러스?
적분상수.
플러스 c가 붙잖아. 그러니까 0, 얼마인지 몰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랑 똑같은 거지. x제곱 적분하면 뭐야?
X제곱 적분하면 3분의 1 X.
3분의 1의 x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c잖아. 그럼 플러스 c 때문에 0,0 대칭인지 0,x 대칭인지 모른다고. 그래서 우리는 hx가 점대칭인 건 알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점은 점인데 0, 모르는 거에 대칭이다. 여기까지 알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지금 fx가 현재 우함수가 확실하니까 지금 gx는 선생님이 지금 좀 전에 말한 의미 그 이론에 의해서 gx는 0, 네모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안 돼?
돼요.
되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알파 1일 때, 그러니까 gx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개에서 만난대. 뭐 그건 만나나 보지. 근데 어쨌든 x는 얼마에서 극소래요? gx는 x는 얼마에서?
1에서 1에서.
1에서 극소라고 돼 있지?
네.
자, 1에서 극소래. 그러면 잘 봐봐. gx는 x는 1에서 극소라고 하는 게 우리한테 알려주는 정보는 뭐야? 미분계수와 연관해서 3, 2,
G prime 1은 0.
1. 그렇지. g'1은 0이라는 거죠.
네.
근데 g'1은 0이니까 이것은 곧 뭐랑 똑같아? g'1이라고 하는 건 뭐랑 똑같아? 3, 2,
G prime 1은
1.
F1이.
그렇지. 내가 이거 미분하면 fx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f1이랑 똑같은 거야. 됐어?
네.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 뒤에 c를 준 거라고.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ln2지. 근데 그게 0 돼야 되니까 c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ln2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ln2가 아니라 그냥 ln2.
아니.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나조건 보니까 알파 1부터 알파 m까지 gx의 적분값이 k 곱하기 알파 m 곱하기 0부터 1까지 fx의 절대값의 dx예요. 근데 우리 이제 fx 그래프 그릴 수 있죠.
네.
맞지?
네.
자, fx는 그래프 어떻게 그리면 돼? 어차피 지금 우함수잖아.
네.
그러니까 0, 얼마인지만 잘 찍으면 되겠지. 자, 한번 찍어보자. 자, 0, 얼마예요? ln1은 0이니까 0, 마이너스 ln2지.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ln2 이렇게 되고, 이제 오른쪽이랑 왼쪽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잘 봐봐.
네.
x의 오른쪽에서 얘 계속 증가만 하죠.
네.
그 다음에 얘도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증가함수 합성하면 무슨가? 증가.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미분해서 그냥 오른쪽에 있는 거 넣어봐도 되고, 오른쪽에서 미분계수 부어봐도 되고. 그래서 어쨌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여기가 얼마인지 알아야겠지.
네.
여기 얼마야? 지금 이거 뭐 그린 거야? fx 그린 거다.
X. 네.
fx는 equal g prime x를 사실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여기 얼마야?
1.
3초? 그렇지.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1.
3초? 그쵸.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아주 여유가 넘치네, 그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자, 왜 이러는 거지, 내가?
왜 이러는 거죠?
그 극대극소 찾
누구의?
GX.
그렇지, GX의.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우리 GX 그래프 한 번만 그려봅시다. 자, GX 그래프 그릴 건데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일단 여기서 증가하고, 그죠?
네.
플랫 했다가 여기서 딱 띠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소하고 여기서 이렇게 띠용 증가하는 이런 느낌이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지금 여기가 얼마니까 0이니까 여기도 그대로 0이겠죠. 얘 0, 얼마일까?
0,
0, 얼마예요?
0.
0,0이야? 어떻게 알아?
모르죠.
모르잖아. 이건 지금 누구의 그래프인데?
GX.
이거 GX의 그래프인데 0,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
모르죠.
모르잖아요. 그죠?
네.
근데 GA는 얼마일까? 3초? 2초? 1초?
GA는
틀렸어요. GA는 0이죠.
0.
A부터 A까지 적분하니까.
네.
그러면 잘 봐봐. 일단 그렇다 쳐. 이렇게 그려졌다 쳐.
네.
근데 GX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자, 그럼 가능성은 둘 중에 하나야. 여기랑 접하면서 이렇게 지나거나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나거나.
네.
맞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맞죠? 선생님 맞습니까?
네. 네.
아닙니까?
맞아요.
맞죠? 지금 이렇게 지나거나 이렇게 지나는데, 자, 문제에서 얘기한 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자. 저 알파 1, 알파 2, 알파 3, 알파 4, 알파 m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
네.
저게 뭘 의미한대?
GX가 X축과 맞는 서로 다른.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a 값이라고 했지?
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GA는 0이란 말이야.
네.
자, 그럼 봐봐. X축이 만약에 이거라고 했을 때, 이 친구라고 했을 때 GA는 0이니까 A의 가능성이 있는 친구는 요 친구, 맞지?
네. 네.
내가 지금 어거지로 가르치고 있는 거 아니야.
네.
요 친구도 A의 가능성이 있네. 그 다음에 X축이 요거라고 했을 때 이제 GA는 0이니까 가능성은 요 친구가 A의 가능성이 있고 이 친구도 A의 가능성이 있네.
네. 네.
자, 그럼 A의 가능성이 있는 친구가 몇 개 나와?
4개.
4개 나오니까 이걸 작은 값부터 차례대로 알파 1, 알파 뭐?
2 알파 3.
알파, 알파 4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이해가 되니?
네.
그러면 다 나열했는데 알파 4니까 우리가 알파 m이라고 하는 건 얼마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어?
4
알파 4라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알파 2는 얼마라는 걸 알아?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알파 3는 얼마라는 걸 알아?
1.
1이라는 걸 또 알고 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근데 문제에서 뭘 줬냐면 A가 알파 1이라고 했어.
네.
그러면 여기가 지금 A라는 거지? 그렇다는 것은 X축이 여기를 이렇게 지나고 있었다는 거야, 사실.
그 다음에 y축은 이 친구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알파 1이자 a인 점이에요. X좌표가.
네.
X좌표가. 그러면 여기는 a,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겠죠. 이 친구는. 됐어?
네.
자, 그럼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알파 1부터 알파 m까지니까 알파 1부터 알파 4까지겠지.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뭐 정적분이니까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돼?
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정적분 값은 알파 m, 즉 이거는 알파 4를 얘기하는 거겠지, 이 친구는.
네. 네.
그쵸? 알파 4에다가 0부터 1까지의 fx dx의 fx의 절대값의 dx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 fx 어디 갔어?
네.
자, 까먹지 마. 이게 fx였어, 이 친구가.
네. 네.
근데 0부터 1까지면 지금 요 부분이야. 요 부분인데 절대값을 했으니까 요게 넓이를 얘기하는 거야.
네.
자, 우리 잘 배웠으면 이 넓이가 뭘 의미하는지 알아. 3, 2,
저 GX의 높이 함수값
함수값 좋아. 어디에서의 함수값? 3, 2,
1에서의 함수값.
1에서의 함수값 0인 것 같은데요.
아, 그,
생각해봐라. 이거 잘해야지. G'이지.
네.
dx 이렇게 해놓고 0부터 1까지라고 했다고 쳐봐.
네.
그럼 이거는 g1 빼기 g0 아니야?
네. 네.
맞지? 근데 지금 얘는 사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맞지?
네.
그러면 얘는 지금 0부터 1까지를 절대값을 적분한 거잖아.
네.
그럼 0부터 1까지 이 친구를 적분한 거지.
네.
지금 요거를 적분한 거죠. 그죠?
네.
그러면은 요거를 지금 이렇게 해서 적분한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g0 빼기 g1이지.
네.
g0 빼기 g1인데 g1이 얼마야 지금 여기서?
0이.
0이니까 그냥 요거를 의미하는 거지.
네.
이거의 넓이라고 하는 건 요 높이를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거를 뭐로 바꿀 수 있어? G의 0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해 안 돼?
돼요.
되지?
네.
됐죠?
네.
됐습니까?
예.
확실히 됐을 거야. 자, G0인데 그럼 문제에서 얘기하는 건 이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요 파란색 부분 좀 확실하게 표현해 볼게요. 여기 요거, 응?
네.
이 친구는 K 곱하기 알파 4. 알파 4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요거의 x좌표니까 요만큼을 의미하겠지. 그럼 K 곱하기 알파 4 곱하기 요거래.
네.
그러면 잘 봐. 선생님이 아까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친구를 잘라서 여기다 끼워 넣는다고 했을 때 얘는 순식간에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직사각형 되겠지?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럼 이 직사각형이랑 뭐랑 똑같냐는 거야. 자, 그러면 요만큼이 알파 4죠.
네.
그죠? 그 다음에 G0은 요만큼이죠.
네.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얼마 해야 얘가 되겠어?
2.
그렇지. 그래서 K는 2인 거야. 그렇게 봐도 되고, 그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이었을 때, 지금 이 친구를 가지고 얘를 다시 잘라서 여기다 붙였을 때, 지금 여기는 좀 중앙을 딱 지나가겠지?
네. 네.
요만큼이 G0인데 이거의 길이랑 이거의 길이가 어때?
같. 그렇죠.
왜 같아? 비율관계 했죠?
정대칭. 네.
비율관계 했잖아.
네.
비율관계 뭐야? 이 친구 여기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내렸을 때 무슨 수열?
네.
등차 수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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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등차 수열이지. 그러니까 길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네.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거 몇 대 몇 닮음이야?
1대2.
그럼 요 삼각형이랑 이 큰 거랑 1대2 닮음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2배의 G, 2배 곱하기 G0겠죠.
네.
이해가 돼?
네.
2배 곱하기 G0겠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래서 2배 곱하기 G0 곱하기 알파 4 빼기 1 알파 1. 이것은 2 알파 4니까 그렇게 해도 역시 K는 2가 나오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K가 2가 나오니까 M 곱하기 K, M은 뭐죠? 4죠.
네.
4 곱하기 K는 2고 그 다음에 exponential에 ln 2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얼마니?
네.
16이 정답이 되겠네. 됐어?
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요 그림까지 좀 잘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선생님이 제일 많이 쓰는 건 뭐라고 했냐면 적분 구간 곱하기 그 센터의 함수값이라고 했지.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약간 이런 식이야. 잘 봐봐. 너 예를 들어서 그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보자. 지금 여기에 대해서 점대칭이야.
네.
자, 그런데 예를 들면 x축이 자, 집중, 이렇게 지나고 있다고 해봐.
네.
이렇게. 오케이?
네.
자, 갑자기 조금씩 당황스럽지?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갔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해봐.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A부터 B까지. 그러면 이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요거지.
네.
자, 이거 넓이 쉽게 어디에 잘라서 어디에 넣는다 이런 개념 느낌 와, 안 와?
잘 나눠.
잘 안 오지?
네.
그래서 내가 아까 결론을 내려준 거야. 지금 어쨌든 여기 x값과 여기 x값은 센터에 이 점이 있겠지.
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곱하기 이거 하면 된다.
어.
어떻게든 뭐가 돼?
요렇게 돼.
직선.
직사각형 되는데 센터에서의 함수값 곱하기 이거 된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땐 이게 제일 뭐랄까요? 유용해.
네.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 제일 많이 쓴다고. 그래서 직사각형, 사다리꼴, 직각삼각형 중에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 알겠죠?
네.
그래서 결론은 뭐다? B-A 곱하기 F에
네.
2분의 A 플러스 B 요거 제일 많이 쓰인다. Understand?
네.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A부터 B까지 fx의 dx 요거 적분하면 이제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어차피 지금 얘는 무슨 수야? 음수지.
네.
얘는 무슨 수예요? 양수가 되는 거지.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되겠어? 음수 되겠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건 우리가 눈으로 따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적분한다고 했을 때 상식적으로 위에 튀어나온 거보다 아래 튀어나가는 게 더 많지.
네. 네.
그러면 이제 요거 곱하기 우리가 요걸 할 때 이건 항상 양수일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그거 확인해도 맞아. 아, 이거 음수가 될 텐데 b-a 곱하기 여기 가운데 함수값 하면 음수니까 맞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됐어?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놔.
네. 네.
아셨죠?